샬롬, 해피투게더 영상 QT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뜻하시는 바르고 온전한 믿음의 여정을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구원 이후 주님의 제자로 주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따라 살아가게 됩니다. 이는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붙잡는 일이며 세상에 있으나 세상에 속하지 않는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사는 일일 것입니다. 오늘 묵상할 말씀을 통해 주님의 제자로 믿음을 지키며 십자가의 길을 온전히 걸어가는 삶으로 거듭나길 소망합니다. 다 함께 본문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그 후에 아하수에로 왕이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하만의 지위를 높이 올려 함께 있는 모든 대신 위에 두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모든 신하들이 다 왕의 명령대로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대궐문에 있는 왕의 신하들이 모르드개에게 이르되 너는 어찌하여 왕의 명령을 거역하느냐 하고 날마다 권하되 모르드개가 듣지 아니하고 자기는 유다인임을 알렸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일이 어찌 되나 보고자 하여 하만에게 전하였더라. 하만이 모르드개가 무릎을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함을 보고 매우 노하더니 그들이 모르드개의 민족을 하만에게 알림으로 하만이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고 아하수에로의 온 나라에 있는 유다인 곧 모르드개의 민족을 다 멸하고자 하더라.
왕은 자신을 암살하고자 하던 내시 빅단과 두레스를 처형한 후 아각 사람 하만을 제국의 제2인자의 지위로 높여주게 됩니다. 또한 대궐문 근무자들은 왕의 명령을 따라 하만에게 꿇어 엎드려 절하게 됩니다. 그러나 모르드개는 이를 거부하고 하만에게 무릎을 꿇지도 절하지도 않았습니다. 신하들은 이를 나무랬지만 모르드개는 그들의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이에 신하들은 하만에게 이 사실과 그가 유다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리게 됩니다. 그리고 모르드개가 어떻게 되는지 지켜보게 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하만은 매우 화가 나서 유다 사람들을 몰살하고자 궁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의 본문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만을 섬기며 예배해야 한다는 사실을 교훈받게 됩니다.
모르드개와 하만의 대립과 갈등의 시작은 제국의 제2인자인 하만에게 무릎을 꿇지도 절하지도 않아서 생기게 된 문제였습니다. 이는 왕의 명령을 거부하는 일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은 왕명으로 모든 신하에게 무릎을 꿇어 절함으로써 하만에 대한 경의를 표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런 왕명을 모르드개가 거부한 것입니다. 그럼 왜 이를 거부하였을까요? 우리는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예의를 표하지 않는 불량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당시의 문화적 배경을 잘 모르기에 생기는 오해입니다. 고대 근동시대의 사회에서 무릎을 꿇고 절함으로써 예의를 표현하는 행위는 일종의 신적 경외를 표현하는 일입니다. 즉, 하만에게 무릎을 꿇고 절하는 행위는 하만을 하나님처럼 높이는 일인 것입니다. 이에 모르드개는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지키기 위해 하만을 향하여 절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기며 예배하고 있습니까? 세상과 겸하여 섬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하지 않으며 왕명을 거부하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모르드개에게도 세상으로부터 오는 압박이 있었습니다. 신하들은 모르드개를 설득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왕명을 거부하는 것은 생명을 담보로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런 어려움 가운데도 모르드개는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자신의 신앙을 지킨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은 우리에게 하나님을 대신할 것들을 경배하고 무릎을 굽혀 절하라고 요구합니다. 돈과 명예, 권력과 정욕이 우리에게 무릎을 꿇어 경배할 것을 요구합니다. 그러나 성도와 주님의 제자에게는 하나님 외에 경배할 대상이 없습니다. 성경의 인물 중 이를 잘 보여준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다니엘의 세 친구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입니다. 그들은 풀무불에 들어가는 것조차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그런 그들의 신앙의 모습을 보고 그들을 풀무불 속에서 지켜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길을 걷고 있습니까? 주님의 제자로, 주님의 백성으로 하나님만을 섬기며 예배하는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세상의 길을 걷고 있습니까? 사도 요한은 주님을 따르는 성도를 향하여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고 말하였습니다.
또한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속에 있지 않다고 책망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도 주님의 이름으로 인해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인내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교훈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 안에 있으나 세상에 속하지 않고 오직 주님이 걸어가신 십자가의 길을 따라 온전한 신앙의 여정을 걸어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뜻을 정해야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하며 섬기는 삶을 살아내도록 신앙의 뜻을 정해야 합니다. 다니엘은 뜻을 정하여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고자 우상에게 드려진 왕의 진미와 포도주를 거부하고 신앙의 삶을 살아갔습니다. 오늘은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 견주는 세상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예배하는 삶을 새롭게 결단하는 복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신자로서 주의 백성과 제자로서 오직 주님만을 예배하며 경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신앙의 중심과 신앙의 여정을 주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과 세상의 압박 속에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그리고 믿음의 중심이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성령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를 바라보고 주님만을 온전히 예배하는 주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